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18장 20절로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오늘은 동문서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도 무더운 여름이 한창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썰렁한 개그 하나를 드릴까 합니다. 한 20년도 더 된 사오정 시리즈 이야기인데요. 옛날 개그 한다고 놀라지 마시고 한 20년 전 개그인데 옛날 개그에는 교훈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울림이 있더라고요. 요즘 개그처럼 즉흥적이지 않고 감각적이기만 하지 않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까 합니다. 하루는 사오정이 손오공과 함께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기 위해 면접을 갔습니다. 당당하게 면접관의 부름에 나아가는 손오공과 달리 사오정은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제일 먼저 손오공이 불려나갔습니다. 15번 들어오세요. 네, 15번 손오공입니다. 이제 면접관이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네 축구 선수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하는가? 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아, 옛날에는 차범근이었는데 요즘은 안정환입니다. 그래, 산업혁명은 언제 시작되었나? 예, 18세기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자네는 하나님은 믿고 있는가? 예, 과학적으로 증명은 안 됐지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잘 대답을 했습니다. 면접을 잘 마치고 나간 손오공은 밖에서 면접 순서를 기다리며 벌벌 떨고 있는 사오정을 보고는 불쌍해서 첫 번째 질문부터 마지막 질문까지 상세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사오정은 열심히 질문과 답을 순서대로 외우면서 자기 차례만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27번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너무 긴장한 나머지 예, 27번입니다. 라고 대답만 했습니다. 사오정이 자기 이름을 말하지 않자 면접위원이 물었습니다. 다시 물어봅니다. 자네 이름이 뭔가? 사오정은 대답합니다. 예, 옛날에는 차범근이었는데 지금은 안정환입니다. 뭐? 자네 언제부터 그렇게 되었나? 예, 18세기부터 그렇게 되었습니다. 자네 혹시 바보 아닌가? 예, 과학적으로는 증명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하고 사오정이 결국 동문서답으로 면접을 망친 이야기입니다. 정말 아침부터 썰렁하실 겁니다. 근데 그 당시에 어른들과 아이들이 이 사오정 시리즈를 참 좋아했는데요. 사오정처럼 동문서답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흔히 있곤 합니다. 그래서 동문서답하는 사람 때문에 당혹스러운 경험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오정 시리즈는 동문서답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유머와 풍자를 주는 교훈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꼭 정답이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사람의 사회적 위치에 따라 해야 할 말이 있고 또 사리 분별에 따라서 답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과 행동, 즉 자신의 처신에 맞게 말하지 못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을 주기도 하고 또 허탈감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도 자신의 가던 길에서 낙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말과 행동이 처신에 맞게 하고 있는지 삼가 살펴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최근 무더위로 폭염으로 우리의 말과 행동을 더욱 주의해야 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목사는 목사의 말을 하고 장로는 장로의 말을 하고 성도는 성도의 말을 할 줄 아는, 그래서 우리의 위치와 처신을 잘 지킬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